뭐야, 방금 외국인 뭐야?
<laughs>
Excellent work. Excellent work.
어, 이 친구들 닥스 가는 것 같은데? 어허, 이 친구들. 초반에 싸우겠구만.
어허, 다이아 가는 건가, 나?
누나, <laughs> 그런 소리 하지 마. 우리가 이겨. 일단 우리가 배 먹자.
응.
바다로 안 떨어지게, 누나.
야,
떨어짐? 바다로 떨어졌어?
어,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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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빨리 창고 쪽에 내렸어.
야, 어딨어? 보여?
지금 보이진 않아.
응. 앞에 발소리 나는데?
뭐? 발소리?
응.
일단 하나 확실하고.
나 앞에 발소리 났는데?
바로 앞에?
응, 창고 쪽 같은데.
응, 방금 내가, 내가 죽이는 것 같은데.
걔가 쟤인가?
아, 저기 있네. 내가 피일 만들어놨거든?
Enemies ahead.
진짜야?
아니, 누나 죽이게 하려고 그랬는데 들어갔네. 그냥 푸시해야겠다. 둘이잖아, 우리. 발소리? 배에, 배에 있다.
기울기 하고, 야, 잠깐만.
오른쪽 기울기 하고.
왼쪽으로 보는 게 재밌지.
오른쪽 기울기 하고 왼쪽으로 보는 게 재밌다고?
응, 아니, 나 그 왼쪽 기울기를 투명으로 어디 박아놨는데 없어가지고, 응.
까먹었어. 음.
그래서 나무에서 오른쪽 기울기하고 왼쪽 봤더니 사람들이 되게 웃더라? <laughs> 뭐 하냐고?
아, 그러니까 왼쪽에서 왼쪽을 봐야 되는 상황인데 혹시 이렇게 본 거야?
왼쪽 기울기가 없으니까, 음, 아니, 이렇게. 보여?
나무에서. <laughs> 아, 왜 그렇게 하고. 아니, 이렇게 해야지. 그냥 이렇게 하라고, 누나. 이렇게 하라고, 이게, 이 엄폐물 낀 다음에. 이렇게 해야지. 그러면 이- 의미가 없어.
알거든? 야, 나 잘해. <laughs>
아, 누가 못한대? 못한다 안 했어. 앞에 사람 뛰어간다. 일단, 일단 안 쏠게.
Enemies ahead!
응,
거기, 저기 뛰어가는 거 보여?
안 보여.
좀 멀리 있어. 한 백오십.
어, 보인다.
음, 보이지? 일단 안 쏠게.
어.
좀 강남은 쏴야겠다. 바로 지금이야, 누나. 하나 기절했고. 친구가 뛰어오겠지? 일단 확kill 안, 안 하고 있을게. 친구 뛰어오겠지. 음, 왜 안 와? 아니, 형.
친구 없나 봐.
아, 왜 확kill 해? 아, 친구 올 수도 있는데.
아니야, 제 친구 없는 애야.
아니, 아니, 이렇게 되면 그 친구 영영 전부, 아, 집에 있잖아. <clears throat> 뭐야, 뭐야, 저 새끼.
사람이잖아.
뭐지, 쟤? 어디 있는 거지? 아, 저기 있네.
아, 저기 건너편 집에. 야, 나도 많이 맞췄는데 왜 나만 때려, 쟤.
피 채우고, 천천히. 왼쪽 가게도 사운드 있었는데. 아, 이거, 사, 이거 사람 많다. 내 앞에 사운드. 내 앞에 사람.
근데 언제 여기까지 갔어?
어디 있어, 얘?
앞에 집에.
일단 쟤 확킬하자.
잠깐만. 뭐야, 쟤.
되게 많은데? 아, 자기장 여기구나.
음, 이거, 아, 이거 돌아다니면 안 되겠다. 이거 누나 집 하나 먹자. 앞에 발소리.
응, 그 앞집에 있어, 한 명.
음, 내가 폭 던질게.
올라간다, 한 명 언덕.
음.
이거
이곳에 아이템이 있어.
하나 기절. 푸시. 아, 자기장 저기네. 이거 풀도핑하고 가야겠다. 발소리. 얘네부터 닦자. 바깥에 발소리. 뭔 소리야? 아니, 뭔 데이터 오류야. 아, 뭔 소리야. 아, 개소리. 아, 진짜 뭐하냐, 펍지. 아, 개 짜증나네, 진짜. 하...
아, 누나, 나 진짜 억울하다. 여보세요?
왜?
내가 카톡 보낸 사진 봐봐.
카톡? 카톡 안 왔는데?
음, 내가, 내가 지금 보냈거든? 아니, 뭔 비정, 비정상적인 데이터야, 무슨. 아, 진짜. 너무 억울해.
이게 뭐야? 너 핵 썼니?
모르겠어. 아니, 나 핵 안 썼, 난 그저 그냥 계좌 핵일 뿐 핵을 쓰진 않았어.
<clears throat>
아, 진짜 억울하다.
어떡해. 저거 아예 못하는 거야? 정지야?
아니, 아예 정신 아니더라고. 이제 해제 기간이 열두 시에 해제, 해지가 된다 하더라고.
열두 시면 팔 분 남았는데?
아, 그니까. 어떡하지? 이걸로 해야 되나?
그걸로 하면 점수 다, 다 깨질 건데?
그치, 이걸로. 지금 몇 등이지? 백십구 등이네.
에이, 나쁘지 않네.
한번 해볼까?
어.
정복자, 정복자 라인 한번 가볼래? 극전보. 뭐라고? 다시 한번 말해줄래? <laughs> 이해 못했는데 방금. 아침에 잠 깰 땐 아메리카노지.
왜 이렇게 안 잡혀? 응? 응,
그냥 내 부캐로 다시 오는 게 빠를 것 같은데. 그러니까 오십구 분에 풀어준다 했거든?
응,
이제 그 풀어주겠다. 이거 내가 다시 올게 그냥.
응,
아, 잠깐만 기다려봐.
응. 야, 핵 쓰지 마라. 시작해.
아, 계좌를 끌게 이제. 이제 개모택 끌- 개모캐 개모택을 킬게 이제.
그럼 너랑 게임 못하지.
누나가 잘하면 되지. 누나 잘하잖아.
아, 아니야. 나 지금
최대로 높여서.
높이면 눌러도 잘 안, 그게 안 되잖아.
음. 꽉 눌러 나는 꽉 누르는 거 좋아해가지고 꽉 눌렀지.
오케이, 오케이. 너 지문이 남아있니?
왜냐면 어? 뭐라고?
너 지문이 남아있니?
지문이 남아있냐고? 남아있지. 한 팀 온다고?
왜냐면, 어, 아니, 얼마 안 했는데?
아, 그래?
음,
아니 왜냐면 그 약, 그 감도를 약하게 하고 하면 막 하다가 막 내가 잘못 터치해서 막 오발라고 그러는 게 짜증나가지고 세게 해놓고 했거든.
맞아, 맞아.
야, 엠포도 없어? 아이고, 큰일이네.
엠십육으로 잡는 거 보여줄게. 아, 진짜.
야, 나 아는 사람은 엠십육으로 계속 써. 그 엠십육 주총으로.
엠십육도 좋아. 좋은데 난 안 쓰지.
되게 연사가 빠르대.
엠십육이 단발연사가 빠르지. 따다다다다다 계속하면.
음. 가자. 나 파밍 다 했어.
그래? 나도 다 했어. 가자.
그러게?
발소리, 발소리. 뭐야?
밖에 있는데?
잠깐만, 나 여기 왜 꼈냐? 아, 뭐야, 이거. 나 꼈는데. 아, 뭐야, 나 진짜, 뭐야. 거기 다, 다 컷했어, 거기?
왜, 왜? 응.
아, 발소리 또 있다. 쟤 잡아.
야, 너 뭐야?
잠깐만, 나 몰라. 나 모르겠어.
너,
아, 나 왜 여기 들어가 있냐?
너 핵이야?
아, 진짜, 나 다 짜증난다, 진짜.
왜 그래? 발소리 나는데?
아, 쟤 잡아야겠다. 아, 씨. 아, 왜 이러냐, 펍지야, 진짜.
어, 어, 비켜, 비켜, 비켜.
거기 들어가, 누나 집에 들어갈 거야. 천천히 해도 돼. 아, 까비. 아, 방금, 아, 진짜. 아, 왜 이러지, 펍지? 아, 나 거기 땅바닥 안에 들어가 있었어.
봤어.
그래서 제접에서 이제 나와서 가는데 두 명이 날 쏘네. 아, 미치겠다, 진짜.
왜 그러냐?
방금 떨어, 점수 떨어졌어?
나?
음,
나 보통 거의 한 시? 한 시 반?
음.
길게 하면 두 시까지 하고.
아침에 안 피곤하냐?
응. 아직 젊어.
아, 진짜? 나 왜 이렇게 피곤하냐, 아침에. 아, 다섯 시간밖에 안 자거든?
왜?
나? 아니, 일어나는 걸 일찍 일어나니까, 여섯 시 반에 일어나야 되니까,
또 안, 왜? 아,
다섯 시간에서 다섯 시간 반 정도 자나?
너무 일찍 일어나는데? 다섯 시 반에 일어난다고?
그때 일어나야 돼. 아니, 아니, 여섯 시 반, 여섯 시 반. 다섯 시간 잔다고.
음.
사람 있다. 이게 벡터지.
아니, 저기요, 몸빵은 제가 있는데요? <laughs>
폭 온다. 폭 온다, 폭 온다. 폭 아니야? 폭인데?
맞아. 야, 화염병 너야?
아니, 나 아니야.
아, 저기 있는 것 같아. 보인다. 야, 그거 가지 마.
응, 응, 응.
수류탄 던졌어.
나 하나 기절. 저 새끼 뭐냐? 누가 나한테 에스알 쐈는데?
나 바로 앞에 있어.
잠깐 천천히 누나 천천히. 최대한 숨어 있어. 자기장 안에서.
나 앞에도 두 명.
음, 밖에도 있어.
이곳에 아이템이 있어.
천천히 해, 천천히.
저기 철조망 뒤에 한 명. 여기.
음, 음, 알아, 알아.
앞에 적이 있어.
거기도 있고.
살리러 간다, 길리.
아! 나 기절했어.
역점아, 내가 죽일게, 얘네들.
어, 길리 앞에 있네, 바로 앞에. 오,
<laughs>
잘하네.
나야.
응.